한국에서 어떤 학위를 했을 경우에 바로 industry postdoc으로 오기는 조금 힘듭니다. 예, 안녕하세요. 저는 정승원입니다. AbbVie라는 제약회사에서 근무를 하고 있고요. 지금 현재 medicinal chemistry background로 drug discovery에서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이 외에도 저는 이제 개인적인 활동으로 KASBP 재미 한인 과학자 협회라는 모임의 회장을 맡고 있고요. 그리고 재미 한인 과학자 협회 시카고랜드 지부장을 맡고 있습니다. 제가 이번 주 목요일에 드릴 내용은 drug discovery, 제가 예전에 있었던 회사에서 autoimmune disease에 관련된 disease target을 가지고 어떻게 drug candidate를 만들게 됐고 그것이 clinical trial에 들어가서 어떤 것들을 하고 있는지 그거를 소개를 해드릴 예정이고요. 프로그램 끝나고 멘토링에 가서는 제약회사에 취업을 하기 위해서 필요한 요건들, 그리고 최근 돌아다니는 CV, 여러 가지 뭐 research summary라든지 여러분들이 회사에 관심이 많으실 텐데 거기에 도움이 되는 좀 조언을 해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면 목요일에 뵙도록 하겠습니다.